<laughs> 귀엽게 먹는다야.
먹는 게 진짜 아저씨들이 옛날에 아이스케끼 이러면서 울러 메고 다니던 게 이렇게 딱 생겼단 말이야. 알겠어?
진짜요? 근데 할머니, 저는요 요즘 나온 구슬 아이스크림 맛.
그래. 응? 어, 맞아. 그거 지금 제, 제일 인기야. 요즘 구슬 아이스크림 한번 보여드려봐. 구슬 아이스크림은 진짜 비싸더라. 할머니는 이거 진짜 이거 오십 년도 넘은 아이스크림이야 이거. 부라보콘.
진짜요?
어.
이거 초코맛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여러 가지 맛이 나오잖아. 옛날에는 이거 한 가지 맛만 있었거든. 할머니 어릴 때, 할머니가 서인이만 할 때.
할머니가 서인이만 할 때. 할머니가 서인이만 할 때.
아이스 깨끼, 아이스 깨끼.
어? 아이스케이크 장사 왔는데 엄마?
있다. 너 왜 감기도 안 걸렸는데 왜 콧물 났어?
아, 아, 콧물이 엄마 자꾸 나오는데.
엄마 닦아줄게.
아, 코 닦으라고? 닦아봐요 엄마 또 나오는데? 그래도 닦아야 돼? 엄마 근데 아이스케이크 장사 간 거 아니야? 소리 안 들리는데 엄마?
아이스 깨끼.
어, 엄마 엄마 아직 안 갔어. 아이스케이크 장사 빨리 아이스케이크 사줘. 입이 너무 더워.
아이스 깨끼. 가자 우리 애기. 엄마 손잡고 가자.
네.
네, 아이스 깨끼.
아이스케이크, 아, 아이스케이크 사장님 좀 꺼내주시면 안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아유, 더우시죠? 네, 여기 앉아서 아이스케이크 꺼냅시다. 어, 저, 어, 어, 무거워. 어, 무거워. 엄마 무거워. 자, 아우, 어, 조심조심 내리고. 사장님, 아이스케이크 아저씨, 아이스케이크 우리가 고르면 되죠?
음. 네.
엄마, 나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골라도 되지? 엄마가 돈 많지?
응. 응.
응?
한 개만 살까?
짜잔!
딱 한 개만.
이야, 엄마 아이스케이크 아저씨 엄청 아이스케이크 많이 가져온 것 같아.
나 초코 좋아하는 거 알아, 엄마.
어? 엄마 뭐 골랐어요?
이거.
엄마는 그거 먹을 거예요?
음, 맛있. 나 초코 좋아하니까 초코 먹어.
나는, 나는, 나. 아니, 엄마 나 이거 먹을래. 이거 하트. 이거 내 이름하고 엄마가 내 이름 지어줬잖아. 내 이름하고 똑같은 하트 여기 있네. 참진 사랑해. 맞지? 하트. 나는 이거 먹을래 엄마.
이게 무슨 소리야?
참진 사랑해. 와, 이거 얼마 전에만 해도 없었는데 이거 새로 나왔나 봐. 브라보 맞지? 해태 부라보콘이라는 거 엄마 내가 들어봤거든.
응.
아, 나 이거 먹을래. 이거 계산하세요 엄마. 이제 이거, 이거 받아줄게요 제가. 녹을까봐.
여기 하, 하나에 하나에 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이 엄마가 오백 원이라는데 엄마 돈 왜 그렇게 많이 줘요? 두 개 천 원이래요. 그럼 천 원만 주세요 엄마.
응, 여기요.
한 개 오백 원이니까 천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빨리 먹어야지 엄마. 빨리 먹으러 가자.